달걀 단백질 알러지는 단순한 영양 문제가 아닙니다. 암 악액질로 근손실을 일으키고 면역 기능을 저하시키고 항암제의 효과를 감소시키거나 부작용을 증가시키며 생존율을 저하시키는 핵심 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백질 알러지 치료를 통해서 단백질 대사 상태를 개선하면 같은 항암제를 쓰는데도 더 효과가 잘 나고 면역도 살아나고 컨디션이 좋아지고 삶의 질도 향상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명쾌한 최원장입니다. 지난 영상으로 명쾌한 한의원 스타일의 암치료 프로토콜을 설명드렸습니다. 표적항암제, 면역항암제, 세포독성 항암제나 방사선으로 인한 부작용 치료가 아무리 급해도 그것부터 치료하는 것은 먼저 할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암세포나 암줄기세포에 대한 알러지 치료도 마찬가지고요. 어떤 치료보다 우선되는 것이 있으니 그것이 바로 코어 식스의 알러지 치료입니다. 명쾌한 한의원 진료를 문의하시면서 특이한 용어가 많아서 이해하는 게 힘드셨을 텐데요. 코어 식스란 비비에프, 달걀 단백질, 칼슘과 우유, 유제품, 비타민씨와 야채, 채소, 비타민 비군, 설탕, 당류, 이렇게 인체 대사 과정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여섯 가지의 항목을 말합니다. 첫 번째 비비에프는 모든 알러지 치료의 효과를 높이는 기본적인 아이템입니다. 이 이야기는 기존의 영상을 확인하시고요. 오늘은 그 중에서 두 번째인 달걀 단백질의 알러지가 암에 어떤 영향을 미치길래 다른 항암 부작용 치료를 제쳐두고 이거부터 제일 최우선으로 치료를 해야 되는지, 달걀 단백질 치료 후에는 어떤 효과를 기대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달걀은 먹는 음식 중에서 우리 몸의 단백질 조성과 가장 유사합니다. 그래서 달걀 단백질, 에그 믹스의 알러지를 치료하는 것은 말 그대로 달걀을 먹고 불편한 부분을 치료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우리 몸의 단백질 대사 과정에 이상이 있는 부분을 교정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내가 지금까지 달걀이든 치킨이든 잘 먹고 잘 살았는데 내가 무슨 단백질에 알러지가 있다고 치료를 하라고 해요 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겠지만, 암을 진단받고 암이 악화되셨다는 것 자체가 단백질 대사의 균형이 이미 망가진 상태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명쾌한 알러지 검사를 해보면 암 환자분들은 거의 백 퍼센트 달걀 단백질의 알러지가 양성으로 나오실 거고요. 단백질에 알러지가 있다면 단백질을 소화하고 합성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단백질의 분해가 가속화되고요. 아미노산이 체내에서 작용하는 여러 부분에서도 기능이 저하되거나 불편감이 생길 겁니다. 그런데 이런 단백질 대사 기능이 저하된 것 자체가 결국엔 암을 악화시키는데도 큰 부분을 차지하게 되는 겁니다. 단백질 알러지가 암에 미치는 악영향의 첫 번째는 몸 상태가 악액질로 악화되도록 만든다는 점입니다. 악액질이란 암 환자의 사십 퍼센트, 많게는 팔십 퍼센트에서 나타나는 영양소 대사장애 증후군인데요. 아무리 좋은 것을 먹어도 영양분이 흡수되지 않고 근육이 빠지면서 영양실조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항암 치료를 중단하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입원 중인 암 환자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대부분 이미 영양실조 상태라고 하고요. 암 환자의 사망 시에 이십 내지 오십 퍼센트가 영양실조 때문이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되는고 하니 암세포가 다양한 염증 유발 물질을 분비하는데 이것이 근육의 단백질 분해를 촉진하고 식욕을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암세포가 전략적으로 인체의 근육을 분해해서 암을 키울 에너지를 충전하는 거죠.
근육이 소실된다고 하니까 허벅지가 얇아지고 힘이 없냐 그런 것만 보시는데, 근육은 우리 인체 장기의 움직임을 담당한다는 의미에서 너무 중요합니다. 밥을 씹고 삼키고 섞고 밀어내리고 흡수하고 배출하는 게 다 소화기 근육이 움직여서 일어나는 작용이잖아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기침하고 뱉어내는 것도 다 횡격막과 그 주변에 붙어있는 근육들이 움직이면서 하는 일들이고요. 심장이 벌떡벌떡 뛰면서 혈액을 내뿜는 것도 심장 근육의 작용입니다. 단백질 알러지 때문에 단백질의 합성이 안 되고 오히려 단백질의 분해만 가속이 된다고 하면 근육세포가 잘 교체되지 못하고 장기의 기능이 다 저하되면서 항암치료를 버티기 어려워지고 생존율이 급격히 떨어지게 됩니다. 어떤 분이 명쾌한 최원장 영상에 식이요법 하지 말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게 해드리는 게 나았을걸, 암의 식이요법을 열심히 했더니 결국에는 영양실조 걸려서 돌아가시더라, 이렇게 댓글을 달으셨던 적이 있습니다. 암 환자분들이 먹고 싶은 것을 마음껏 못 먹어서 근육이 빠지는 것만은 아닙니다. 아직 식욕이 좋아서 열심히 먹는데도 근육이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인체의 대사과정 자체가 무너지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인체의 대사과정이 무너진다는 말이 실감이 안 나죠. 단백질이 우리 몸을 구성한다고 말하기는 하는데 단백질이 할 일을 못한다, 이게 정확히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의 몸에는 다양한 종류의 단백질이 있습니다. 효소 단백질은 생체 내의 화학 반응을 빨리 잘 일어나게 만드는 촉매 역할을 합니다. 콜라겐이나 케라틴 같은 구조 단백질은 세포와 조직의 구조를 유지하고요. 페리틴과 같은 저장 단백질은 과도한 철분을 저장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운반 단백질은 물질을 운반하는 역할을 하고요. 예를 들어서 헤모글로빈은 산소를 운반하고 지엘유티는 세포막을 가로질러 포도당을 운반하죠. 인슐린 같은 호르몬 단백질은 신체의 생리 기능을 조작하는 명령 시스템을 조절합니다. 수용체 단백질은 세포 표면에서 외부 신호를 받아서 세포로 드나드는 문을 열어주거나 닫는 역할을 합니다. 운동 단백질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근육을 수축하고 이완하게 만들고요. 방어 단백질은 항체를 만들어서 외부의 침입자나 암세포에게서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단백질 알러지가 있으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이런 종류의 인체 기능이 저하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물을 제외하고 나면 몸의 절반 정도가 단백질이니까 단백질에 알러지가 있으면 인체의 각종 대사 기능에 전반적으로 차질이 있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런데 이 상태에서 암과 싸워 이기라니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총체적 난국인 거죠. 그래서 저는 달걀 단백질에 대한 알러지를 검사하고 달걀에 대한 알러지 치료를 가장 먼저 치료합니다. 에그믹스의 단백질 알러지 치료를 통해서 단백질 소화 흡수율을 높이고 대사 과정을 정상화하면서 단백질 합성 능력을 높여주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단백질의 기능이 좋아지면 몸이 제 할 일을 잘 하게 되고 점차 암세포가 우리 몸의 에너지와 아미노산을 빼앗아가는 것에 대한 대항력도 올라가면서 컨디션이 좋아지게 됩니다. 단백질 알러지가 암에 미치는 영향 두 번째는 바로 면역 기능이 약화된다는 것입니다.
정상인에게도 디엔에이를 복사하여 새로운 세포를 만드는 과정에서 유전자 돌연변이는 자주 생깁니다. 그런데 면역계가 돌연변이 암세포를 잘 잡아먹으면 암이 아니게 되는 것이고, 면역계가 대응을 잘 못하면 암세포가 점점 증식하다가 덩어리가 커져서 암 진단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암세포를 공격하는 T세포나 엔케이세포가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는 인터페론들이 잘 합성이 되면 암을 예방하거나 암에서 호전될 가능성이 당연히 높아지겠죠. 그런 컨셉으로 사용하는 약물이 면역항암제, 면역관문 억제제라고 하는 겁니다. T세포를 활성화시켜서 암을 우리 몸이 스스로 공격하게 만드는 방법이 가장 이상적인데요. 단백질 알러지가 심각하면 이런 면역항암제의 효율이 떨어집니다. 일단은 T세포도 엔케이세포도 다 단백질이니까요. 암이 악화될수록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먹어도 단백질이 합성되지 않고 근육량이 늘어나지 않는 것처럼 면역물질도 잘 합성되지 않고 면역 반응의 오류가 커지는 상황이 됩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자가 면역 반응입니다. 제가 자가 면역 질환 쪽의 영상에서 달걀 단백질에 알러지가 있으면 자가 면역 경향성이 커진다고 설명했었죠. 계란 단백질은 식재료 중에서 우리 몸의 단백질 조성과 가장 유사한데요. 계란 단백질에 알러지가 있다고 하면 이것이 점차 심해질 때 단백질로 조성되어 있는 자기 몸의 단백질 구조물에 대해서도 면역 오류 반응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이 상태에서 면역 항암제로 면역 반응을 활성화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암에 대한 저항력과 공격력을 높이려고 했던 건데 엉뚱하게 자기 몸을 공격하는 면역 반응까지 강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면역 관문 억제제의 효율이 떨어지고 부작용이 나는 것이 당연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단백질 알러지 치료는 면역 반응을 정상화시키기 위한 기본 치료라는 의미가 있고요. 그래서 면역 항암제에 대한 알러지 치료를 하기에 앞서서 무조건 달걀 단백질 알러지 치료는 먼저 해야 되는 겁니다. 단백질 대사 장애가 암에 미치는 영향 세 번째는 항암 치료의 내성과 독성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과정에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것은 바로 알부민 단백질입니다. 알부민 수치는 암 환자의 예후와 면역력, 반응성을 가늠하는 중요한 바이오마커예요. 단백질 알러지가 알부민 수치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거든요. 알부민이란 간에서 합성되는 혈장 단백질입니다. 혈중 단백질의 약 육십 퍼센트 이상이 알부민인데요. 알부민의 가장 큰 역할은 혈관 내 삼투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수분이 혈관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하고요. 약이나 호르몬, 지방산이나 빌리루빈 등과 결합하여 몸에 필요한 물질을 혈장에 녹여 전신으로 운반합니다. 활성산소 같은 유리 라디칼과 결합해서 세포 손상을 보호하는 항산화 작용을 하고요. 염증이 심할 때 사이토카인을 흡착해서 면역 반응을 조절합니다. 자, 그런데 전반적으로 단백질의 대사 기능이 떨어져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안 그래도 밥맛도 없는 데다가 암세포가 아미노산을 다 뺏어가니 간에서 알부민이 잘 합성되지 않습니다. 게다가 염증이 심각해질수록 사이토카인이 알부민 대신에 씨알피라는 급성기 반응물질을 먼저 만들도록 유도하기 때문에 알부민을 합성하는 것이 후순위로 밀립니다. 간에서 열심히 알부민을 만들었어도 신장이 손상되어 단백뇨로 배출되거나 장점막이 손상되거나 하면 알부민이 자연적으로 소실되는데요. 보통은 합성되는 알부민의 양이 소모되는 양을 따라잡지 못합니다. 암이 진행될수록 간 기능도 점점 떨어지면서 알부민 수치가 점점 낮아지는 방향으로 기울어지게 됩니다. 알부민 주사를 맞아도 그때 잠깐이고요. 그래서 알부민을 암의 예후를 예측하는 지표로도 쓰게 되는 거죠.
혈청 알부민 수치가 삼 점 오 이하로 떨어지면 예후가 안 좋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알부민 수치가 낮아지면 항암제 효과도 떨어지고 생존율도 낮아지고 재발률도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알부민 수치가 낮을수록 T세포의 기능과 항암 면역 반응이 저하되기 때문이죠. 또 알부민은 혈액 내에서 약물을 운반하는 작용을 합니다. 알부민과 결합한 약물은 혈액 내에서 더 오래 머무르며 효과를 높이거나 치료 시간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약물이 특정 조직으로 이동하는 것을 조절하거나 약물의 독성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최근에는 알부민과 항암제를 결합하여 항암 효과를 높이는 방식으로 활용하기도 하는데요. 알부민 수치가 낮으면 이런 방식을 고려하기가 어렵겠죠. 특히나 저알부민 상태에서는 면역 항암제 효과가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게다가 알부민 수치는 수술, 방사선, 항암제 투여 후에 회복 속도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치료를 얼마나 더 지속할 수 있을지를 판단하는 기준이 됩니다. 저알부민 상태에서는 상처 회복 속도가 지연되고요. 감염률이 증가하고 입원 기간이 늘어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임상에서는 알부민 수치를 아주 주의 깊게 봅니다. 환자분들을 위해서 수치 해석하는 법을 더 말씀드릴게요. 혈청 알부민은 삼 점 오에서 오 점 영이 정상치입니다. 수치가 낮을수록 예후가 불량하다고 아까 말씀드렸고요. 씨알피를 알부민으로 나눈 비율은 영 점 오보다 크면 염증이 우위 상태라는 의미니까 좋지 않은 신호입니다. 프리알부민 수치는 영양 상태를 체크하는 아주 민감한 지표가 됩니다. 피엔아이는 영양 면역 지수인데요. 총 림프구수에 오를 곱해서 알부민과 더합니다. 이 수치가 사십오 이하이면 림프구도 부족하고 알부민도 부족하니 수술이나 항암 시에 위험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알부민 수치는 암 환자의 치료의 핵심 지표인데요. 달걀 단백질에 알러지가 있다면 알부민에도 알러지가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결국 저알부민 혈증으로 악화되게 되는데 이것은 단순한 영양 문제를 넘어서 암의 진행, 치료 내성, 생존율까지 영향을 미치는 핵심 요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병원에서는 단백질을 많이 먹으라고 합니다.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내지 일 점 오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을 추천하는데 붉은 육류는 암을 악화시킨다고 알려져 있죠. 그러니까 생선이나 콩, 두부, 계란, 견과류 같은 음식을 자주 드시라고 하겠죠. 혹시나 근육을 보호하고 항암 면역 기능과 간 기능을 개선하기 위해서 비씨에이에이 아미노산 보충제를 섭취하라거나 아르기닌, 글루타민 같은 아미노산이나 오메가쓰리 등의 영양소를 보충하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열심히 먹어도 알부민 수치가 잘 호전이 되질 않아요. 왜냐하면 먹은 것을 소화 흡수해서 단백질을 합성하는 기능 자체가 떨어져 있는데 많이 먹기만 한다고 이게 호전이 되겠습니까? 심지어는 알부민 주사를 맞아도 그 수치가 오래 유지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먼저 달걀 단백질의 알러지부터 치료를 합니다. 에그믹스 vial 밑에는 알부민 성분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필요한 상황이라면 에그믹스 치료 후에 알부민에 대한 알러지를 체크하고 추가로 알부민에 대한 알러지를 단독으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알러지를 치료한 후에는 그 물질에 대한 에너지 충돌 없이 잘 소화되고 흡수되는 과정이 회복되게 되고요. 특히나 알부민 알러지 치료 후에는 알부민 주사를 맞으시는 간격이 늘어나거나 수치가 올라가는 식으로 호전 반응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달걀 단백질 알러지는 단순한 영양 문제가 아닙니다. 암 악액질로 근손실을 일으키고 면역 기능을 저하시키고 항암제의 효과를 감소시키거나 부작용을 증가시키며 생존율을 저하시키는 핵심 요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백질 알러지 치료를 통해서 단백질 대사 상태를 개선하면 같은 항암제를 쓰는데도 더 효과가 잘 나고 면역도 살아나고 컨디션이 좋아지고 삶의 질도 향상될 수 있습니다. 오늘 설명을 안 들으셨을 때는 어떻게 병원에서 못하는 것을 일개 한의원에서 할 수 있다고 말하는가 생각을 하셨겠지만, 알러지를 치료할 수 있다는 게 바로 병원에서 할 수 없는 저의 핵심 노하우입니다. 오늘 단백질 알러지가 암에 어떤 악영향을 주는지 오늘 긴 설명을 들으셨으니 내용은 좀 어렵지만 상황은 이해가 되셨으리라고 믿고요. 문제는 암에 악영향을 미치는 알러지가 달걀 단백질 알러지 단 하나가 아니라는 점이죠. 몸이 단백질 하나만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도 칼슘이나 비타민씨, 비타민 B군, 설탕 하면서 줄줄이 치료해야 하는 항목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으로는 칼슘, 비타민씨, 비타민 B군, 설탕, 당류 알러지가 암에 미치는 영향과 알러지 치료를 통해서 기대되는 효과들에 대해서 쭉 시리즈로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제가 권해드린 대로 이렇게 코어 식스의 알러지 치료를 진행하다 보면 항암작용에 큰 영향을 미치는 핵심 영양소에 대한 에너지의 충돌이 해소가 되면서 홀연히 컨디션이 좋아지기 시작하고 항암 치료를 버티게 해주고 기분이 좋아지고 활력이 생기는 그런 때가 올 겁니다. 그런 날이 빨리 올 수 있게 열심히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알러지를 치료하는 거냐라는 질문들이 항상 댓글로 자주 올라오는데요. 알러지 치료 원리나 방법에 대한 이야기는 이미 유튜브 영상으로 많이 올려놨습니다. 댓글로도 올려놓을 테니까 기존의 영상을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질문 있으시면 댓글이나 톡톡으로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